잠깐, 만약 이 썸네일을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영상 중간에서 나오는 이벤트 참여 방식을 따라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음. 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방금 목소리 누구야? 개코 하면은 내 남편.
저요.
개코 하면 내 남편. 개, 내 남편 안녕?
아니 제가 먼저 픽했는데 그걸 지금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
안녕하세요. 와, 목소리 뭐야? 사기실래요?
개코 안녕? 마테오 아르멘다리스 데라펜데 안녕? 개코 안녕?
아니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
대답해. 맞아.
제가 뭐 했다고.
어, 어, 야, 아니, 아니. 유튜브 뉴비예요?
그 제가 죄송합니다.
뭐라고요?
네?
죄송하다고? 아니야, 죄송 안 해도 되는데.
저 미친년이니까 무시하세요.
아, 닥쳐, 닥쳐, 씨발년아. 개코님 안녕? 어, 개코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개코님 손이 정말 섹시하시네요.
제 손이 네?
팔 좀 들어보실래요?
제가 아니라 개코를 좋아하시는 거죠?
안녕? 아, 정말 귀여운데? 잠시만 목소리가 씨발.
아, 병신년. 아,
어, 일단 그 뭔진 모르겠지만 제가 죄송합니다.
아, 안 죄송해도 돼요.
아니요, 그냥 제가 죄송하면 안 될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.
그냥 제가 잘못한 것 같은데 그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알려주시면 안 되냐고요? 응, 아니야.
자, 날아가! 저기 이거 있어. 잘했어, 기절봇.
목표를 포착했다.
마켓 오멘의 지트비드.
목소리 씨발. 오빠 어디 살아, 몇 살?
아, 저 서울 사는 열네 살입니다.
열네 살이라고? 구라까지나.
아니 진짜겠냐고요?
깜짝 놀랐네. 아우.
아, 근데 제가 진짜로 아직 성인은 아니긴 해가지고.
충격 화살이다.
엄,
뭐였지?
저거 과커사를 지금 안 된 거 아닌가?
뭐야, 뭐, 뭘 원하는 거야?
음, 어우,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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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너 뭘 하고 싶었던 거야, 소바?
개코님, 개코님. 개코, 개코, 개코의 디엔에이가 좀, 개코, 개코의
왜?
아 진짜 제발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.
세포가 좀 떨어진 지금 스펙트럼을 나한테 준 거야?
진짜 제발. 아니 무슨 디엔에이를.
어?
어머나, 평온이지, 저거는.
아 레이즈님 저랑 스킨 바꾸실래요?
야!
아 진짜 제발 저.
야, 소바님, 여기 총 있어.
소바님 총 한 번만 바꿔주세요.
소바, 소바 여기 총 있다니까?
여기 총이야.
자기 거 다시 받아. 그거 내가 만졌던 건데? 만졌던 거 만지는 건 소원 아님?
아니 뭘 먼저. 아 진짜. 소바님 여기 총 한 번만.
가서 찾아, 친구.
소바님 총 한 번만 바꿔주시면.
지원봇이 당했어.
감사합니다.
야, 그것도 내가 만졌던 거잖아. <laughs> 도깨비 내 거다. 야, 칼치, 칼치.
까비 까비.
개코의 볼륨을 높여보도록 할게.
아니, 미친 남미새 새끼야.
남미세라니 난 개코가 좋은걸? 마테오 에르멘데레스 테라펜드는 내 거라고.
제가 왜 세이지님 것 같은 거죠?
냄새나.
아, 저 혹시 공포인트 좀. 아, 감사합니다.
야, 씨발, 이 새끼 뭐야! 뉴비씨 방송 켜달래요.
제트 피 없음 아마도.
아, 잠깐만, 조준 좀.
더.
어디, 조준 좀 잠깐만.
잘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개코 느낌 있다.
저랑 읽을 사람.
야, 어, 뭐?
사이즈 같이 갈래요?
아니, 일로 와봐. 아니, 일로 와봐. 아니, 일로 와봐. 아니, 일로 와봐.
아니, 네? 네?
아니, 일로 와봐.
네? 갑자기 왜, 어, 무슨 일로.
칼, 칼 스킨 봐봐, 칼 스킨.
음.
칼스캔은 근데 왜.
아, 저 배틀패스 아니야?
아, 네, 맞아요. 이거 예전 배틀패스.
아, 아씨. 옛날 거 배틀패스라고. 아, 어떡해. 다른, 다른 칼은 없니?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막아.
아니, 그 잠시만요. 아니,
어차피 여기 없는데 어떡해. 너도 막아. 너도 막아, 임마.
아니, 맞기는 뭘 막아요. 어, 일단, 네, 그 제가 잘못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.
미안해하지 마요.
님 마이크 킨 죄예요.
클러치 보여주나? 나이스.
야!
캐리하면 답안 괜찮을게요.
<laughs> 캐리?
미드에 레나. 아이고, 이거 앞에 한 명 살리면 될 것 같은데?
어?
어, 아니, 앞에 오멘님 계셨는데.
와, 미친년이다, 미친년.
요동보시 다시 간다.
안녕하세요.
어?
요동보시 잡았다.
요동보시 맞췄어.
내 친구가 해체 중이야.
안녕히 가세요. 야, 개코야.
와!
그래도 사랑해.
아니, 이제 그만 좀 좋아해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클러치도
아니, 그냥 황초은,
아니, 아니, 아니,
실패했는데, 이제
황초은
개코야.
좋아하시면 안 되는데.
당시.
아, 진짜 이렇게 기빨린 적은 없었는데.
뭐라고요? 뭐라고요? 개코님? 개코님 뭐라고요?
네?
마테오 에르멘다르스 데라펜데 뭐라고?
아니, 그동안 이렇게 기빨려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.
기빨린 적 처음이라고? 어, 근데 나 아이거든? 그래서 내가 나한테 기가 빨려, 지금.
아니, 거짓말하지 마요. 진짜 말도 안 돼. 아니, 어떻게 세이지님이 알 수가 있어요, 진짜.
진짜, 진짜 거짓말 아닌데? 진짜 거짓말 아닌데 개코만 보면은 그냥 이렇게 되는데?
와, <laughs> 소바 개웃기네.
어떡하라고? 어떡하라고? 내가 어떡하라고? 개코가 이렇게 좋은 걸 어떡해? 아유, 수고하셨어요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 개코님, 내가 놀려.